이 작품은 아이들이 직접 캐릭터를 정하고 그리고 스토리를 구성해서 만든 창작 연극이에요. 외로워하는 감정꽃을 위해 신이 성을 지어주고 그 후에 일어나는 사건들로 구성된 작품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성을 꼭 지켜낼 수 있는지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곡중학교 팀입니다. 저희가 공, 준비한 공연 제목은 어린 왕자입니다. 어린 왕자가 탐험을 하면서 친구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수업을 하면서 다양한 활동을 해서 너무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공연 준비 열심히 해서 잘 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도성고 특수교사 김태은입니다. 어, 아이들이 연극 수업을 매주 엄청 기다리면서 참여를 했고요. 어, 자기 표현을 하면서 아이들이 정말 성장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봤고 또 공연을 준비하게 되어서 매우 참 기쁘고 뿌듯합니다. 어, 아이들이 정말 즐겁게 참여하면서 어, 준비한 공연인 만큼 즐겁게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의 복지관 이혜진입니다. 우리의 공연은 혼자 서 있던 나무 피노키오가 제페토 할아버지를 만나 화음과 행복을 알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꿈꾸는 나무 피노키오 공연 많이 보러 와주세요.
그동안 우리가 연극 수업했던 두 가지 이야기로 재구성해서 공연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몇 달 동안 진행하면서 이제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기고, 연극이라 하면은 또 이제 원래는 거의 이제 객석에서 맨날 거의 보는 거였었는데 이렇게 또 무대 위에 있어 하니까 특이하 경이롭고 새로워 새로워요.
발달 장애인분들이 연극을 통해 그리고 무대 위에서 자신을 표현하고 드러내고 또 많은 분들이 그 공연을 보면서 발달 장애인분들이 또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준비한 공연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쇼쇼쇼!